글로벌 교류가 활발해지면서 해외 바이어 거래처 임직원 또는 해외 지사 인력을 한국으로 초청하여 비즈니스 업무를 진행하는 사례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단기간 동안 상업적 목적으로 한국을 방문할 때 일반적으로 가장 활용되는 비자가 바로 오늘 소개드릴 단기 상용 비자입니다. 실제로 해당 비자는 단순 왕래 비자가 아니라 업무 목적의 방문을 명확히 소명해야 허가가 이루어지는 비자입니다. 이 비자는 흔히 무역 업무 방문 비자라고 알려져 있지만 법적 성격은 보수를 받지 않는 범위 내의 당위 비즈니스 활동의 허용입니다. 즉, 한국에서 보수를 받지 않는 순수한 비즈니스 활동을 수행할 수 있도록 허가하는 비자입니다. 당위 상용비자 소지자는 한국 내에서 보수를 목적으로 하는 영리 활동은 엄격히 금지되어 만약 외국인이 한국에서 노무나 기술을 제공하고 그에 상응하는 급여나 대가를 받는다면 반드시 단기 취업 비자를 신청해야 하며 이 점을 혼동하시면 비자의 불허 또는 향후 초청 제한까지 이어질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해당 비자의 성공적인 발급을 위해서는 초청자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초청인이 준비하는 초청장에는 초청 대상의 신원, 방문 목적, 한국 방문의 필요성과 시급성이 명료하게 정리되어야 합니다. 또한 많은 대사관에서 초청 사실을 입증하기 위해 숙소 예약증이나 왕복 항공권 등을 요구하며 초청 사유서를 작성할 때는 단순한 업무 협의를 넘어 왜 이 외국인이 꼭 지금 한국에 와야만 하는가를 구체적이고 설득력 있는 논리로 심사관에게 어필해야 합니다. 신원보증서는 초청기업이 외국인의 체류 중 문제 발생 시 책임을 부담하겠다는 내용으로 기업 정보, 연락처, 담당자 정보 등이 정확하게 기재되어야 합니다. 실제로 심사에서 가장 많은 불허를 만드는 요소는 바로 초청인의 비즈니스 관계 입증 부족입니다. 관광 목적이 아님을 증명하는 것이 비자 발급의 성패를 좌우합니다. 대사관은 관계가 입증되지 않으면 목적이 명확하지 않다고 판단합니다. 따라서 계약서 또는 발주서, 엠오유, 거래명세서, 사업자 등록증 및 회사 소개 자료, 협력 관련 문서 등 사업적 관계를 명확히 입증하는 서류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통상적으로 서류 접수일로부터 약 일, 이 주의 심사 기간이 소요됩니다. 행정사 법인 태백과 함께 진행하시면 다음과 같은 절차로 신속하고 정확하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추상적인 표현 대신 신규 서비스 공급 계약 서명과 같이 명확하고 구체적인 방문 목적을 초청장에 명시해야 합니다. 계약 만료 등 관계 서류의 최신 상태를 점검하고 초청 목적과 연관성을 최대한 높여야 합니다. 각 국가의 대사관마다 요구하는 서류가 미묘하게 다릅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초청장의 공증이나 초청기업의 국세 납부증명서 등을 추가로 요구할 수 있으므로 신청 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서류 준비, 원본 송부, 심사 과정까지 예상치 못한 변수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방문 예정일보다 여유를 두고 서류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 일부 서류의 위변조가 증가함에 따라 재외공관에서 사실확인증명서를 추가적으로 요구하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행정사가 직접 작성하고 사실임을 확인한 서류를 제출하는 것은 심사의 신뢰도를 높이고 비자 발급 성공률을 높이는 확실한 방법입니다. 단기 상용비자 신청 절차 자체는 복잡하지 않지만 심사관의 입장에서는 한국에서 불법 취업 가능성이 있으므로 따라서 명확한 목적과 초청인과 피초청인의 관계가 명확하게 확인될 때 허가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저희는 기업의 업무 목적과 실무 상황에 맞춰 초청 전략을 설계하고 대사관 심사 기준에 적합한 문서 구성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고객과 함께 동행하며 고객이 성공할 수 있도록 최고의 전문 서비스를 제공하는 태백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감사합니다.